여보세요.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예, 모비스요.
모비스요.
네네.
네, 매수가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?
예, 50%고요.
네,
6,950원인데요.
6,550원이요?
6,950원이요.
아, 사신 이유는 있으세요?
중임자, 예, 그것 때문에 거시기.
네. 잘 아세요? 그거에 관련해서?
아니, 이제, 저 방송이나 이제, 예, 예, 예.
뉴스만 보고 사신 거예요? 네. 근데 그게 이슈가 된 게 좀 꽤 됐잖아요. 그렇죠? 사셨을 때보다 그 전부터 이슈가 됐었고, 이게 뭐 엄청난 효과, 뭐 건보, 건강보험에 뭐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잖아요.
예, 예. 네네.
그렇죠?
예, 예.
그러니까 이 재료가 많이 노출된 거예요. 그렇죠? 근데 저는 이거를 제가 진짜 어린 시절에 제 친구 아버님이 이제 그 일본 쪽에서 안 돼, 일본이 이걸 굉장히 오래전부터 예전 정말 옛날부터 이 중입자 치료 관련된 부분을 해왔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도입을 한 걸로 제가 이제 알고 있어요.
네네.
근데 이 치료에 대한 효과가 예전에 일본에서는 굉장히 좋다 좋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, 저도 여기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굉장히 좋게 봐요.
예, 예. 네.
좋게 보고 있고, 이런 부분들이 또 이 기업 자체가 그런 데서 발전을 해나가는 어떤 새로운 게 만들어져야 이 기업이 그 효과를 누리는 거잖아요.
예,
그렇죠?
예, 예, 예.
예, 근데 이거는 하나의 우리가 테마로 올라간 거예요. 그 중입자에서, 아, 중입자면은 뭐 플라즈마 뭐 이런 관련된 부분의 이슈를 갖고 있는 기업이, 야, 이 기업이 수혜를 볼 수 있어 이러면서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강해진 거 이해되세요?
예, 예.
네, 그런 분위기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거는 결국 올랐다가 그런 분위기가 줄어들기 시작하면 내려가기 마련입니다.
예.
맞죠?
아, 예.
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한번 큰 이슈에 내가 한 배팅을 해봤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어떻게 보면 그 베팅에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리스크 관리 없는 배팅은 결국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.
예, 예.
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건 리스크 관리가 안 된 부분이고 비중도 너무 말도 안 되게 많았다라고 생각되니까 이건 반등을 줄지 안 줄지도 잘 모르겠어요.
예. 예.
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자리는 흐름상으로도 반등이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서요.
예.
비중을 줄이세요. 더 가게 되면 그 비중을 할 수 있지만 지금 50% 비중 가지고 내려가면 언제 올라올지 몰라요. 아시겠죠?
예.
그러니까 비중은 줄이시고 내용은 너무 좋지만 비중을 꼭 줄여주시길 바랍니다. 현재 자리에서는 손해를 좀 보시더라도 비중을 한 20% 정도는 줄여내시고 과감 결정하시고 나머지 올라왔을 때는 더 갈 수 있는 부분에서 그 손해본 걸 또 커버하면 되니까 꼭 줄여놓으세요.
예. 예. 예.
올라왔을 때도 웬만하면 정리하시는 게 좋고요. 아시겠죠?
예, 예.
네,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예.